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통장입니다. 쎄보씨 카페로, 네이버 쎄보씨 카페로 어, 새로 들어오신 회원분께서
끄기, 켜기.
저기 안에 있는 실내등이 안 들어온다고 게시글을 올리셔서 급하게 한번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.
이게 안 된다면
그냥 저렇게 손으로 잡아 뜯으면 금방 열을 수 있어요. 예, 저 커버를 벗겨내시고 이제 전구를 뽑으시면요, 불 켜진 상태에서 뜨거우니까 꺼놓고 좀 기다리셨다가 식으면 전구를 빼보세요. 예, 내 손은 소중하니까요. 전구를 빼보시면 동그란 길쭉한 전구가 저렇게 이런, 이런 식으로 필라멘트 전구가 들어있습니다. 저 필라멘트가 끊어져 있으면 저게 이제 고장인 거죠. 저게 필라멘트가 꺼져 있지 않다 그러면은 뭔가 다른 쪽에 고장일 것이고요. 예, 다시 꽂아 놓았습니다. 간단하죠? 어, 이거 커버를 빼는 게 보통의 상용차들에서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, 어, 납작한 도구가 필요한데, 쎄보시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잡아 뜯으면은 잘 떨어지니까, 어, 안 들어왔을 때 한번 도전해 보셔요. 자, 뚝 잡아 당기면 이렇게 쉽게 뜯어지죠? 네. 쏙 빼서 필라멘트가 나갔나 안 나갔나 확인하시고, 지금 저것은 뭐냐면요, 엘이디 전구예요. 엘이디. 실내등을 엘이디로 바꾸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저걸 빼버리시고 엘이디를 꽂아 놓으시면 됩니다. 가격은 몇백 원 안 해요. 천 원 이하예요.
네.
그 내가 그 저기 파워 뱅크
배송비가 더 비싸죠.
네.
그거 뭐 어떻게 가격 알아요?
어, 뭐 마찬가지로 일반 차들은 실내등이 여러 개가 있지만 쎄보시에는 저렇게 한 개만 있으니까, 네, 저렇게
저 국내 거도 한번 알아봐 드릴게요.
그리고 저기
엘이디로 바꾸면은 이렇게 됩니다.
전기 장판 있잖아.
네.
그래서 필라멘트가 끊어졌으면 그냥 엘이디 하나 사서 바꾸시는 것도 추천드려 봐요.
캠핑 가가지고 사용하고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한 개 샀어. 이, 이만 사천 이만 사천 원.
불빛이 환하고 전기도 아껴지고, 어, 뭐 더 센
이백이십 볼트로요?
그 몇 분짜리는 없던데.
걸로 하면 안 아껴질 수 있지만 보통 엘이디가 전기를 덜 먹는다고 하니까, 네, 이렇게 말씀드려 본 거고요.
전기 코드 꼽는 거죠? 콘-, 콘센트 꼽는 거죠?
아무튼 환하긴 환합니다.
꼽는 건데 캠핑에도 쓰- 사용할 수 있고 그래갖고 그걸 했어.
엘이디로 바꾸시면 색깔도 흰색이고,
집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.
아.
자, 간단하죠?
가봐야 알지. 내일, 내일 올 텐데.
그래서 어, 실내등 불량 확인하는 법과 엘이디로 교체하는 방법 다 알려드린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이런 거 눌러주세요. 간단한 거지만요.